예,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Besame Mucho를 경음악 연주를 연주하는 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Besame Mucho는 잘 아시다시피 룸바 리듬이고요. 그리고 조는 A minor고, 그리고 이 곡은 노래를 누가 노래하신 곡이 아니고요. 경음악 곡이에요. 경음악 곡이라는 얘기는 잘 알죠. Instrumental이라고 반주기에 보시면 나오죠. Instrumental이라는 뜻은 뭐냐면 노래가 있는 게 아니고 악기 연주자들이 원래 있는 곡들을 변형시켜서 연주했던 걸 말한 거죠. 완전히 기악곡으로 작곡된 곡도 많고요. 이 노래는 레이 카니프, 유튜브에 찾아보면 나올 거예요. 레이 카니프, 유명한 트럼본 연주자인데 자기 전속악단도 갖고 있어요. 예, 그분 팀에서 연주한 건데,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한번 찾아서 들어보시면 이해가 빨리 오실 거예요. 레이 카니프예요. 템포는 120이고 빠르기는 120. 자, 그러면 거기 나오는 코드하고 스케일을 말씀드릴게요. A minor를 할 건데 A minor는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은 A harmonic minor를 연습할 거예요. 자, 그렇게 이해하시고 이론에 관한 거는 시간에가 나는 대로 제가 아는 한해서 한에 맞춰서 최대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A harmonic minor는 라시도레 미파솔라 라솔 파미레도시라인데 일곱 번째 음 솔에 솔 샵을 붙인 거예요. 그 이유를 물어보신 분들이 많은데, 그거는 저기 dominant 코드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건데, 그 종지 느낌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는데 이거 한 번 들어서 이해하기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은 A harmonic minor를 한다 이렇게 연습을 이해하시고, 손가락 번호는 C장조하고 똑같아요. 1, 2, 3, 1, 2, 3, 4, 5, 5, 4, 3, 2, 1, 3, 2, 1. 손가락 번호 다 써있죠. 박자 맞춰서 이렇게 연습을 하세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샵, 솔, 샵, 라, 라, 시, 파, 미, 레, 도, 티, 라. 저렇게 치시면 되고, 거기는 코드를 말씀드릴게요. 코드가 몇 개 좀 나오죠. 주요 3화음 A minor의 주요 3화음은 A minor, D minor, E7이죠. 부3화음은 C, F, G죠. 이 정도는 이해를 해 놓으셔야 공부할 때 도움이 될 거예요. A minor는 기본형 말고 자리바꿈형을 쓸 거예요. 도미라. D minor는 레파라. D minor 쓰고 7이라고 쓴 건 D minor 7을 말하는 건데 D minor에다가 음을 하나 더 부과하는 거예요. 뭐 단 7도를 부과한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도 있는데 다 맞는 얘기고요. 지금은 뭐 음정에 대해서 말하는 강의가 아니니까 우선은 이게 D 마이너 7. 그 다음에 D 마이너 6는 C를 추가한 거예요. 레 파 라 C죠. 레 파 라 C. 그 다음에 E7은 레 미 솔 샵 C. 원래 기본 폼은 미 솔 샵 C 레죠. 미 솔 샵 C 레서 여기서는 레 미 솔 샵 C 근처에서 잡기 위해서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근위법이죠. 그 다음에 A7이 나오는 거는 원래 A 마이너 스케일, A 마이너 diatonic, 그 자연 그 상태의 코드에서는 A7이 등장하지 않는데 이렇게 다른 이렇게 등장하지 않는 코드가 나타난 걸 보고 modal interchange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딴 데서 빌려왔다는 뜻이에요. 우선 거기까지만 정리하시고 도샵 미 솔 라, 도샵 미 솔 라. F도 안 나오는 코드죠. F7도 참 원래는 F major 7이 나와야 되죠. 근데 여기서는 F7이 나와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 modal interchange가 되겠어요. 도, 미 플랫 파 라, 도, 미 플랫 파 라. 그 다음에 B7은 원래는 C 레 샵 파 라인데 건반 입장에서 여기에 잘려 있으니까 못 내려가니까 여기선 저는 레 샵 파 샵 라 시, 레 샵 파 샵 라 시. 오른손만 칠 때는 당연히 시, 레 샵 파 샵 라 눌러도 당연하게 잘 되겠죠. 그 다음에 왼손을 볼게요. 왼손 똑같이 A 마이너 도, 미, 라, D 마이너 레, 파, 라, D 마이너 7 레, 파, 라, 도, D 마이너 6 레, 파, 라, 시, E7 레, 미, 솔 샵 시, A7 도 샵 미, 솔, 라. 그 다음에 F7은 도, 미 플랫, 파, 라. 그 다음에 B7은 레 샵 파 샵 라, 시, 레 샵 파 샵 라, 시. 이제 연세 들으셔갖고 하신 분들은 이런 게 어려운 분들 상당히 계시죠. 약식 코드를 하실 분들을, 그분들은 이제 약식 코드를 하시죠. 약식 코드를 하실 것 같으면 A 마이너는 라하고 라 플랫, D 마이너는 레하고 레 플랫, D 마이너 7하고 D 마이너 6는 제가 약식 코드가 뭔지 몰라요. 제가 생각할 때는 약식 코드를 하실 것 같으면 그냥 D 마이너 7이나 D 마이너 6는 그냥 D 마이너를 누르면 될 것 같아요. 레, 레 플랫. E7은 미, 레, 미, 레. 그러면 A7, E7이죠. 그 다음 A7은 라하고 솔. F7은 파하고 미, 파하고 미. B7은 C하고 라, C하고 라 하면 약식 코드가 되고, 코드에 대해서는 다 말씀드렸죠. 기본 사항을. 그러면 본격적으로 처음에 네 줄, 그 다음 네 줄, 그 다음에 세 줄 이렇게 정리할 거예요. 멜로디 자체는 어렵진 않은데 중간에 fake 들어간 그 빠바비바바비 빠바바바바바바바 이런 부분이 운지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다 원래 노래와는 비슷하긴 비슷한데 중간에 바뀐 부분들이 있죠. 예. 자, 그러면 네 줄을 갖다가 리듬을 한번 먼저 읽을게요. 리듬 중요한 거예요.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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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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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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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으뚜두두 두두두두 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 둘, 셋, 넷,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 둘, 셋, 넷, 두두두두두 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 으뚜두두두두두두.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멜로디가 똑같은 게 반복되니까 사실 멜로디는 몇 개 없어요. 자, 이렇게 잘 정리하시고, 그 다음엔 바로 운지를 확인할게요. 운지 천천히 해서 그냥 리드박스 안 틀고 천천히 해볼게요. 랄랄랄랄랄라. 이것도 똑같은 음을 동시에 칠 때는 건반도 드럼처럼 양손을 치는 주법들이 있어요. 한 손으로 갈라치는 거죠. 이렇게 치는 것들이 있는데 지금은 그냥 제가 쳐보니까 싱글로도 이게 한 손가락으로 친다 그랬고 싱글이라고 말하는데요. 뭐 관악기에서도 뭐 더블, 싱글 이런 트리플 이런 표현을 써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두두두두두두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읒, 미, 레, 그 다음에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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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미 1번 넣어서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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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 라, 티 1번 미. 고다음 운지를 좀 고민했는데 좀 어렵더라고요. 간단하게 하려고 4, 3, 4, 3, 4, 1로 해서 4로 친하게 나가봤어요. 그 다음에 라, 실, 티, 실, 라, 실, 테, 실, 라, 미. 네, 그렇게 쳤어요. 그 다음에 시프레, 솔, 샵, 라, 솔, 파 1번 도샵. 그다가 3번 미, 레. 그리고 두 박자 쉬고 읒, 도, 라, 미, 도, 라, 미, 도, 라. 그 다음에 미 프렛, 메, 메, 메죠. 메, 레, 도. 그 다음에 4번을 이렇게 넣어서 레, 레, 도, 솔, 라. 그 다음에 또 랄라라랄랄라 나오는 건 앞에랑 많이 비슷한데 그래도 칠게요. 랄라라랄랄라 읒, 미, 라, 시, 도, 레, 미, 레. 아까하고 똑같죠. 렐레레렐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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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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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 라, 티, 미. 그 다음에 반음계가 나오죠. 반음계 연습도 해야 되죠. 이거. 자꾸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어려운 게 나오죠. 세상사가 다 그렇죠. 이것만 그런 건 아니죠. 자, 반음계로 읒, 이렇게 쳤어요. 예, 이거는 반음계 운지법에 대해서는 애기들 책에, 바이엘 책에 잘 나와요. 하농 책에도 나오고. 자, 이 부분을 제가 간단히 한번 쳐볼게요. 자, 이 부분을 그렇게 정리하시고요. 예. 그 다음에 25번부터 네 줄을 리듬을 읽게요. 리듬을 하나, 둘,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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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으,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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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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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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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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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앞에 나왔던 거랑 똑같은 게 반복이 많이 되죠. 예. 그러면 이 부분도 운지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운지 박자 무시하고 그냥 한번 쳐볼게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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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테라, 테라, 솔, 파, 미, 레. 그리고 쉬고 웃, 도, 라, 미, 도, 라, 미, 도, 라, 엠, 메, 레, 도, 레, 도, 솔, 라. 그 다음에 렐, 레, 레, 렐, 레, 레, 도, 티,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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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라, 도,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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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미, 파, 렐, 레, 레, 렐, 레, 레, 도, 티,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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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라, 도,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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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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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파, 미, 레, 도, 티, 라. 예, 재밌네 리듬이. 그 다음에 랄, 랄라, 랄, 랄라 하나고 웃, 라, 시, 도, 레, 미, 레, 둘, 셋, 넷, 렐, 레, 레, 렐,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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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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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 라, 티. 예, 이렇게 하면 운지를 된 건데, 예, 저는 빨리빨리 하지만 여러분들은 연습을 하셔야 되겠죠. 그 네 줄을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세 줄이 정리된 거고요. 네 줄이 정리가 된 거고요. 마지막 세 줄을 할게요. 거기는 반복기호 그런 무시하고 그냥 쫙 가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자, 그럼 세 줄을 리듬 한번 읽을게요. 셋, 넷, 두, 으뚜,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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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으뚜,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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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뚜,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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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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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렇게 리듬 읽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엔 운지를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자, 미죠. 미 1번이네요. 예. 미, 셋, 넷, 반음계, 읒, 미, 메, 미, 파, 피, 솔, 티, 라. 그 다음에 테라, 테라, 솔, 파, 미, 레. 그리고 읒, 미, 라, 도, 라, 미, 도, 라, 미, 도, 라, 미, 미, 레, 도, 레, 도, 솔, 라. 그리고 하나, 둘, 읒, 미, 라, 도, 라. 이거는 저기 그냥 이반가로 건너뛰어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쭉 읽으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니까 왜 그렇게 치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지 마세요. 실제로 할 때는 1반가로 2반가로 하시면 딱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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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멜로디는 몇 개 없으니까 작심하고 연습하시면 한두 달 정도면 웬만한 실력 다 하실 것 같아요. 잘하신 분은 뭐 금방 하시겠죠 뭐. 자, 한번 쳐볼까요? 예, 제가 뭐 아까 띠리띠리 한 거는 51마디 한 거죠. 그건 트레몰로인데요. 아마 저기 원곡에서 보면, 원곡인지 하여튼 옛날에 악단 생활하면서 들어보면 그 부분을 보통 브라스들이 많이 연주하거든요. 그 부분을 shake 한다 그러죠. Shake, 레이 트럼펫으로 입을 갖다가 조였다, 입을 오므렸다 폈다 이렇게 하면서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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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배음 비슷하게 내는 게 있는데, 건반에서는 그게 안 되니까. 근데 건반 악기에도 제가 찾아봤는데 이 악기 안에도 트럼펫 shake란 말이 있어요. 해보니까 비슷한 그 뉘앙스가 나긴 나요. 한번 찾아보면 shake란 말, 브라스 중에서 shake란 그거 찾으시면 그 비슷한 뉘앙스가 있어요. 저는 그냥 트레몰로 했죠. 라를 갖다가 이렇게 했으니까 하실 분들은 하시고, 아니면 shake 트럼펫을 찾아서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다 쳐주고 그러는데 좀 연습을 하고 쳐야 되는데 못해서 좀 엉성한 거는 저분이 요새 친구들하고 막걸리 한잔 했나 보다 이렇게 한번 편하게 좀 생각해 주시고, 자, 그러면은 여기 끝나면 제가 연주한 거를 달아드릴 테니까 그거 갖고 참조하시고요. 모쪼록 그 행복한 연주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구독을 살짝 눌러주시면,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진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 제가 악보 만들고 동영상 제작하는데 더욱더 힘이 나겠죠. 감사드립니다, 여러분.